안녕하세요. 다복예 주행길의 다복예입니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연초에 계획하고 또 결심한 것들이 올 연말에 가서는 좋은 열매로 가득 채워지기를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네. 얼마 전 제가 읽은 책 중에서 꼭 실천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어서 한번 같이 나눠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대문자 F라는 우정 명칭에 대해서 하는 건데요. 여기서 말하는 대문자 F는 친밀한, 아주 특별한 친밀한 관계, 특별한 관계라는 말로 제가 알아들었어요. 우린 나름대로 관계를 맺고 살죠. 일반적인 관계, 또 좀 더 특별한 관계, 또 더 깊은 친밀한 관계, 여러 가지 관계들이 있죠. 여기서 말하는 특별한 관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그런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생각을 나누고 또 어려움도 나누고 말 그대로 속마음을 진솔하게 나누는 친구들이 있죠. 그런데 그 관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일반적인 관계를 떠나서 정말 목숨을 버릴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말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런 관계를 갖기 위해서 그 과정을 말하고 있는데 저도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나는 어떤 관계를 맺고 있나? 또 늘 그 평행선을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진 않나? 네. 그래서 대문자 F로 분류되는 그런 친구들 말하자면 서로 피를 흘릴 수 있는 친구, <laughs> 네. 또 서로에게 진실을 말해줄 수 있는 친구, 또 서로한테 희망을 줄 수 있는 친구, 또 서로 신뢰할 수 있는 친구, 정말 사랑하는 친구, 그런 관계. 그 친구들과 모여서 하루 종일 여러 가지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경지까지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 아이들의 이름도 알고 손주들의 이름까지도 알고 또 내가 돈을 얼마나 버는지, 또 내가 나를 위해서 기도할 제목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알고 또 나를 또 똑바로 쳐다보고 <laughs> 정신 좀 차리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법을 아는 친구, 말하는 법을 아는 친구, 그런 친구들, 꼭 친구들로만 국한하지 않고 그런 관계를 맺고 있는지, 그리고 맺을 마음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그런 친구들을 볼 때 목록을 쭉 적어놓고 기도를 하는 거죠. 먼저. 그리고 하나님이 한번 해보렴 이렇게 마음을 주실 때 그때까지 한번 기다려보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의 목록을 이제 갖게 될 때 이제 그들을 식사도 초대해서 같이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이제 그들의 가족, 또 뭐 신앙, 일, 좋아하는 것이 뭔지, 취미 활동이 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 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대화에 활기가 생기면 이제 원가족에 대해서도 물어보는 겁니다. 가정은 어땠는지, 부모님은 어떤 분이었는지, 그리고 그들의 소망이 뭔지, 꿈이 뭔지, 그리고 두려움이 무엇이 있는지. 네. 그리고 오랜 동안 거듭해서 만나는 동안에 이제 서로의 마음에 말 그대로 정말 특별한 대문자 F, 여기서 말하는 <laughs> 그런 친구들로 자기 자리매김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미 그런 친구가 있을 수도 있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아가면서 꼭 그런 친구가 있어야 되는 까닭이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내면 세계의 질서가 내면 세계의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그런 관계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혼자서는 그런 관계를 맺을 수 없기 때문에, 잘 그 방향으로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공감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나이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결혼 생활에 대해서, 재정 문제에 대해서, 또 죽음에 대해서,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영적 여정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무슨 말씀하시는지, 또 어떤 부르심을 우리가 받았다고 생각하는지 등등을 말할 수 있는 친구, 그런 관계. 저에게는 이런 시간을 통해서 좀 더 나 자신과의 관계를 돌아보는 계기로 삼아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나는 잘 살고 있는가? 또 방향은 바로 가고 있는가? 남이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나에게 하라, 남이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나에게 하라고 하는 일을 정말 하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점검하는 시간이 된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본 책이 내면 세계 질서와 영적 성장이라는 책인데요. 제가 근래에 본 책 중에서 굉장히 가슴에 와 닿는 그런 책이었어요. 기회가 되면 그 책을 한번 소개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네. 여러분 진정으로 정말로 행복한 인생을 살기를 원하시죠? 그렇다면 올해는 내면의 질서를 먼저 잘 정립하는 그런 시기가 연초에 있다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나눠보았습니다. <laughs> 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평안을 뺏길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